네, 저는 지금 포인트가 아니라 예, 여수 낚시에 잠깐 나와봤습니다. 예, 여수 낚시 나와봤어요. 내일 쭈꾸미 낚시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그 여기 특별한 에기랑 애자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잠깐 나 들어와 봤어요. 쭈꾸미 가는데 뭐 특별한 애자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나와봤습니다, 사장님.
예, 예, 있습니다.
야, 이게 에기.
예, 그게 오뚜기 애자라고요.
오, 명보 애자 담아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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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이 지금 십사 호니까, 예, 여수에서는 십사 호 쓰시면 될 거예요.
십사 호. 음, 십사 호. 일단 이렇게 색깔별로 십사 호만 일단 한번 담아봤습니다.
예, 애자 그거 한번 써보십시오.
예. 아, 그리고 지금 쭈꾸미 낚시하는데 그 허그, 허그 낚시라고 요즘에 좀 핫하다고 그러던데.
예. 아, 허그 애기요?
네, 허그.
예.
아, 허그 에기. 요, 요건가 요거?
허그 코코 애기인데 가격도 저렴하고, 예, 이게, 예, 그 애기들은 또 제가 개인적으로 저한테 추천해달라 그러면은 추천해주는 애기입니다.
오, 오, 삼, 이천 원이에요? 오, 괜찮네. 색깔별로. 어. <laughs> 야, 이게 허그 에기. 가지채비가 보면은 저희가 이게 어, 삼십 센티미터.
가지채비가 지금 삼십 센티미터, 예, 오십 센티미터.
야, 이거 그죠? 먼바다용. 예, 먼바다용으로 삼십 센티미터랑 예, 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하나씩만 가져오면 될 것 같아요. 일단 한번 요렇게 한번 해봐서 제가 한번 쭈꾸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 저는 지금 야호를 타러 국동을 나와봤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인데도 어, 보이시죠? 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야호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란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었어요. 파란색으로. 야호 맞죠? 야, 야호예요, 야호. 야호. 아이고. 야, 야, 일단 야호 탔어요. 한번 가볼게요. 우리 채비는 좀 이따 하시고 잠깐만 모일까요? 네. 뒤로. 어, 어. 아, 요거는 지금 저기 어디야? 그 이 부력대 만드는 회사에서 드린 거니까 다섯 개밖에 없어요, 참고로. 다섯 개밖에 없어요. 자기는 이게 애, 애자가 없지? 어, 애자를 하나 가져가고, 그 다음에 애자랑 애기랑 선택할 수 있어요. 뭐 하실래요? 애자가 하나 있고, 애자가 더 나아요? 음.
애자가 없어서.
어, 그러면, 어, 그럼 혹시 애자, 애자랑 애기가 있어요?
애자가 없어요.
야, 이제 출발을 하고 있어요. 예, 오늘은 여수, 예, 여수에 있는 어부꾼 낚시클럽 회원 여덟 분하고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출발하고 있어요. 야, 일단 포인트에 도착을 한 것 같아요. 아, 저도 이렇게 그 기성채비를 씁니다. 기성채비를. 허그 에기, 예, 허그 에기를 우선 한번 달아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명보애자, 어제 여수마켓에서 샀죠. 예, 명보애자를 한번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날씨가 너무 추워요. 이건 뭐 올라와도 보이지도 않겠네, 어두워가지고.
올려볼게요. 뭐가 좀 이상해 보이기도 하니까. 아, 쭈꾸미 잡혔구나. 야, 쭈꾸미. 예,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받았어? 응. 와, 갑오징어 누구야? 와, 우리 트롤링 잘하시네. 야, 갑오징어 한 마리 올라왔어요, 지금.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왔다, 야. 어, 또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쭈꾸미. 예, 쭈꾸미. 아, 우와, 낙지. <laughs> 낙지 나왔다. <laughs> 예, 낙지가 나왔어요. 야, 낙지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 야, 오늘은, 네, 보이시죠? 예, 어부꾼 낚시클럽 회원들, 예, 여덟 명이서 쭈꾸미 낚시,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야호를 타고 진행한 야호, 야호. 보이시죠? 어, 한 마리 올라와요. 야, 뭐가 한 마리 올라옵니다. 쭈꾸미 같아요. 야, 애자, 애기만 물어, 애기만. 아, 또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쭈꾸미. 야, 쭈꾸미가 또 올라왔습니다. 야, 이번에는 애자. 야, 이번에는 명보애자. 예, 어우, 진짜 잘 무네요. 예, 쭈꾸미. 어우, 한 마리 잡았다, 잡았어.
오 분 정도 이동할 거예요.
잡았어. 야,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봤습니다. 아, 배가 또 엄청나게 많아요, 배가. 야, 지금 또 한번. 아, 진짜 내가 보기에는. 맞네. 야, 우리 뽀기. 야, 첫수했다.
야, 이거 애기를 잡으니까 이거.
야, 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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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가. 터졌어요. 예, 터진 김에 채비를 아까 어두워서 설명을 못 드렸는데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참고로 저도 이렇게 기성 채비를 씁니다. 일단은 라인을 보면 긴 게 하나 있고요. 빨간색이 하나 있어요. 빨간색. 그리고 나머지 줄에다가 원줄을 묶어요. 줄 그냥 묶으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이제 오뚜기 애자죠. 오뚜기 애자, 명보애자를 요 빨간색 라인 쪽에 주로, 예, 빨간색이 좀 약해요. 예, 그래서 밑걸림 있을 때 요 빨간색만 터질 수 있도록, 예, 해주는 겁니다. 여기다가 애자를 달아주시고, 애기, 애기는 허브 애기, 허브 애기 잘 문다고 했죠. 어우, 야, 여기 좀 나오는 것 같다. 아, 빠져버렸어. 어우, 나와요. 올라와요. 야, 연달아서 올라와, 연달아서. 야, 쭈꾸미. 근데 사이즈가 좀 작아 보이긴 하는데 일단 쭈꾸미는 맞는 것 같아요. 야, 쭈꾸미. 예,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어요. 야, 오자마자, 어우, 씨, 뭐야. 예, 오자마자 쭈꾸미가 왔습니다. 오징어, 마른 오징어가 달린 진주애자예요. 어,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엄청 작을 수도 있어요, 지금.
야, 엄청 작은 쭈꾸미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쭈꾸미겠죠? 예, 쭈꾸미. 아, 작다. <laughs> 예, 작아요. 많이 작습니다. 아, 뽑아 잘 봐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살짝 살짝 들어서 살짝 또 내리고 쿵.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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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쿵. 쭉 기다려봤다가 살짝만 들어보고 또 쿵. 아, 한 마리 올라와요. 어, 이거 사이즈 좀 돼 보이는데? 야, 사이즈 좀 되는 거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쭈꾸미. 야, 또 애자에 물어줘, 애자. 왔다. 아우, 한 마리 올라와요, 또. 아우, 애기. 야, 애기에 물었어, 애기에. 잡았어? 네. 야, 우리 뽀기. 뽀기도 한 마리 올라옵니다. 뽀기도 올라왔어요. <laughs> 야, 뽀기는 왜 이렇게 작냐? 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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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또 와요. 야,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쭈꾸미. 어. <laughs> 야, 이제 또 애자에 또 물어줘, 애자에 계속. 예, 애자. 아, 애기, 애자가 애기에 물어, 애기. 예, 요거 애기 물어주고 있어요, 지금. 어, 한 마리 올라와. 아, 근데 빠졌나? 아, 씨. 야, 근데 나오긴 나오는데, 입질을 좀 파악하고 잡아야 되는데, 예, 입질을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야, 우리 쭈쭈님. 야, 우리 쭈쭈님 또 한 마리 건져내고 있습니다. 아, 올라오고 있어요. 또 왔어요. 아, 씨, 희한하네. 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엄청 작은 거, 작나? 야, 이렇게 방떨림이 이렇게 또 현대 기준 장원이에요, 지금. 문어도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아닌가? 자, 화이팅! 네. 응. 화이팅 하시고요. 응. 또 있겠죠? 있긴 있는데, 와, 진짜 작아. 야, 포가 이렇게 작아. 야.
아, 다 그만 거 잡았어, 지금.
어, 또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쭈꾸미 맞겠죠? 네, 맞을 거예요. 예, 쭈꾸미 맞네요. 야, 그래도 쭈꾸미가, 아, 오늘따라 사이즈가 너무 아쉽네. 어부꾼 낚시클럽에 보이시죠? 쭈쭈님이에요, 쭈쭈님. 한 마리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쭈꾸미가 맞겠죠? 야, 야, 지금. 아, 또 한 마리 올라와요. 뭐가 달려있어요. 야, 양쪽에서 더블 히트. 아, 나, 빠, 나 빠졌나? 야, 쭈꾸미. 야, 쭈꾸미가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또 한 마리 올라와요, 지금. 야, 어?
준다잖아요.
어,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지금 거의 일 타 일 피로 올라오고 있어요. 사이즈가 작은 게 문제긴 한데 계속 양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양쪽은 아니죠. 예, 일단은 또 한 마리, 또 한 마리 올라왔어요. 야, 쭈꾸미. 좀 이상하네. 일단 생각해봐. 그, 거의 그 가능성이 좀 있으니까. 나도 지금 허탕질 많이 하잖아. 중복 확인 동상을 못 잡고 있어가지고 제가 에기를 하나 좀, 좀 선택 한번 해줄게요. 자, 익었어요. 익었습니다. 두 시간 조금 안 되는데, 아, 그래도 마리수는 꽤 되는데 지금 사이즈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아, 야, 이제 그나마 커요. 갑오징어 같기도 하고. 아, 올라옵니다. 올라와요. 야, 그래도 그나마, 예, 그나마 사이즈가 괜찮아 보인 쭈꾸미예요. 아, 또 한 마리 올라와요. 꾸준하게 감아주는 게 중요해요. 아주. 저처럼 이렇게 흔들리면 안 돼요. 아, 뭔가 좀 불안하다 지금. 뭐 있긴 있네. 있어, 있어, 있어. 아직까지 안 빠졌습니다. 아, 쭈꾸미. 야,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계속 그 에기에만 물어주고 에기에만. 애자에는 잘 안 해가지고. 근데 사이즈가 작은 게 맛있다. 더 맛있다, 훨씬. 진짜로.
한 입으로 먹기 좋지.
뭐 먹기도 또 맛도 야들야들 훨씬 맛있어. 쭈꾸미 큰 거 찍혀서 다시 만들었네. 또 왔다. 온 거 같다. 어, 이거, 어, 잡은 거 같기도 하고, 안 잡은 거 같기도 하고, 엄청 작은 거 같기도 하고. 뭐가 달려있긴 하네. 이야, 진짜 쭈꾸미 작아. 야, 진짜 작아요, 진짜. 야, 아, 우리, 우리 와사비님이, 아, 방생하지 마요. 왜 자꾸 방생하고 그래요? 어? 방생하지 말고 다 넣어. 아, 포인트를 또 한참을 또 이동을 했습니다. 아, 다시 여수로 온 것 같아요. 약간 고흥이었는데. 예, 일단 여기는 다행히 바람이 안 불어요. 아, 너무 좋아요, 지금. 어딜까요, 여기가? 아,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아우, 쭈꾸미. 야, 여기는 수심이 낮아가지고 던지면 바로, 바로 올라와요, 바로. 야, 한 마리 올라와요. 아우, 쭈꾸미. 야, 이거는 수심이 낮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올려야지 됩니다. 한 마리 나왔어요.
아니, 액션이 문제야. 지금 여기가 약간 거의 천천히 잡았네. 야, 우리 뽀기. 야, 뽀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야, 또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조심해서 올려야 돼요. 조심해서. 쭈꾸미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그 수심이 낮은 데는 생각보다 애들이 잘 안 걸리기 때문에 조심해. 네, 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아우, 쉽지 않아요. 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은데요?
어?
<laughs> 조금 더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안 그래, 안 그래. 작아요, 작아요. 어우, 한 마리 올라와요. 어우, 또 한 마리 올라오네요. 아, 수박에 올라와요, 수박에. 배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 엄청 많습니다. 와, 여기 다 모여있어요, 배가. 수심은 지금 한 삼 미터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이제 한 마리 올라와요. 오, 야, 쭈꾸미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작아요, 애들이. 잡은 것 같다. 어, 한 마리 올라와요, 또. 어이구, 야, 분홍색 쭈꾸미에게 올라와줘요, 지금. 어, 밥 먹고 가기 전에 얼마나 잡았는지 한번 볼게요. 야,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긴 하고. 네. 트롤링, 와, 트롤링 계속 잡던데, 엄청. 어, 많이 잡았어. 이야, 많이 잡았어요. 자, 이제 밥 먹고 시작해 볼게요. 야, 우리 지금 중국, 중국 화면이 좀 많이 잡아야 되는데, 좀 아쉽습니다. 어, 물이 좀 나른다, 근데. 그래, 그래. 멀리 쳐가지고 바닥에 가, 가라앉은 다음에 바닥을 그냥 질질 끌어온다고 생각을 해, 그냥. 어, 한 마리 올라와요, 또. 어우, 씨, 크다. 얘는 사이즈가 크네. 야, 일단 쭈꾸미. 어우, 상당히 커요, 상당히. 어우, 쭈꾸미 괜찮습니다, 사이즈가. 네, 뭔 문제냐면 자기가 뭐가 문제인지 알아? 내가 가르쳐줄게. 그 뽕돌이 땅에 안 닿다는 얘기야. 땅에 닿으면은 이게 끌려가질 않아, 웬만해서는. 조금씩 끌려가기 때문에 덜 끌려가, 질질 끌리면서 끌려가잖아. 근데 뽕돌이 자기는 뜬 거야, 한마디로. 그게 안 잡혀, 유구만. 뽕돌이 빵, 땅에 무조건 닿아야 돼. 어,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야, 애자에 안 물었네. <laughs> 야, 애자에 물 줄 알았는데. 야, 일단은 에기에 물어주세요, 에기에. 한 마리 또 올라와요. 예, 쭈꾸미. 생각보다 아, 계속 애자, 애자가 아니라 쭈 <laughs> 에기에 올라오고 있네. 한 마리 또 올라와요. 야, 이번에 좀 사이즈 돼 보여. 어, 그래도 사이즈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보입니다. 예, 계속 애자에 있는데, 잠깐 손을 이렇게 딱, 일단 땅에 닿지? 그러면 내가 보이지? 살짝만 띄울 정도로 이렇게 살짝만, 살짝만 톡톡톡톡 흔들어. 흔들어. 그 다음에 좀 최대한 바닥에 완전 가라앉은 하고, 그 다음에 한번 살짝 들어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또, 기다리면 또 이렇게 살짝 한번 흔들어 보고.
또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쭈꾸미 계속 올라오네요. 야, 쭈꾸미 또 한 마리 올라왔어요. 한 마리 올라와요 또. 또요. 근데 야, 이제 애자에 물잖아. 애자에도 물린다고 이제. 일정한 속도로, 일정한 속도로. 야, 우리 뽀기. 야, 뽀기 하나 잡았습니다. <laughs> 뽀기 잡았는데. 야, 뽀기. 야, 뽀기 잡았어. 어, 한 마리 올라와요. 작다, 작아. 이건. 야, 쭈꾸미. 어, 한 마리 올라와요, 또. 야, 하나같이 작아. <laughs> 입질도 잘 못 느끼겠어. 야, 또 왔습니다. 야, 일단은 나오기는 계속 나와요, 지금. 끊임없이. 야, 드디어 온다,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야, 뽀기.
어찌 한결같이 이런 놈들만 나오니?
아니, 한결같이 왜 이래, 뽀기는.
애기, 애기만 해.
<laughs> 그래. 어, 한 마리 올라와요. 야, 또 그렇게 커 보이진 않네. <laughs> 네, 커 보이진 않아요. 지금 올라오긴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올라오고 있는데, 야, 또 작아요. 어? 자기보다 크다고? 야. 네, 지금은 여수, 예, 여수에 있는 화태도, 예, 화태도에서 우리 야호, 예, 야호를 타고 어부꾼 낚시클럽 회원들 여덟 분과 함께 쭈꾸미, 예, 쭈꾸미 낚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히트! 야, good! 아주 좋아. 우리 저기 어부꾼 낚시클럽의 중복확인님이세요. 중복확인님. 오, 오, 갑오징어다. 자기 원하는. 야, <laughs> 작지만, 작지만 갑오징어 맞아요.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여기 수심 있어가지고 한참을 올라옵니다. 야, 쭈꾸미. 쭈꾸미 한 마리가 또 올라왔어요. 왔다. 야, 또 한 마리 올라와요. 야, 저기도 왔대. 아, 나, 나보고 왔다는 거구나. 야, 하나 와요. 올라옵니다. 쭈꾸미가 맞겠죠? 아, 쭈꾸미. 야, 쭈꾸미. 하나같이 작아요, 하나같이. 애자에 물었습니다. 왔다. 야, 우리 중복이.
또, 저게 아니야, 또?
또 왔어요, 중복하게 또. 야, 한 마리 올라옵니다, 지금. 올라와요, 쭈꾸미에요, 확실히.
아닌가.
아니야, 일단 쭈꾸미 맞네. 와, 쭈꾸미. 야, 쭈꾸미 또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중복 확인 회원님. 아, 한 마리 올라와요. 아씨, 힘들게 올라오네, 힘들게 올라와. 아, 어, 꽤 크다, 얘는. 아, 조개 안에 들어있는 쭈꾸미. 오, 씨, 빠질 뻔했다. 와, 야, 쭈꾸미가 조개 안에 들어있어요.
네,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수, 예, 그러니까 여수에 있는 우리 야호, 예, 야호를 타고 쭈꾸미 낚시 한번 진행을 해봤어요. 아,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예, 일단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 할게요. 예, 그러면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야, 철수. 자, 그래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주뚱해요. 예, 일단 철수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황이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예, 희한하게 작아요. 야, 이번에도 지난번처럼 딱 한 팩이 나올 것 같네, 왠지. 작아, 애들이. 엄청 작아. 어? 엄청 작다고. 막 이런 애들이 있어, 막 보면. 낙지도 한 마리 있고. 자, 우리 고생 많으셨고, 저기 뭐야, 그 야후 선장님이 저기 그 무료 승선권 하나 이제 제공했는데, 이거 한번 가위바위보 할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일단 이긴 사람 오케이 빠지고, 예, 두, 세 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야, 우리 축하드립니다.